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? 아, 진짜 너무 슬픈데 이 슬픔 좀 누가 가져가 줬으면 좋겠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상상해 본 적 있으세요? 별들이 여러분의 슬픔을 가져간다면? 오늘은 그 기막힌 상상, 아니, 어쩌면 실제로 일어났을지도 모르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 년대 대한민국의 어쩌면 별들이 너의 슬픔을 가져갈지도 몰라라는 제목의 시집이 등장했습니다. 이 시집, 그냥 시집이 아니에요. 무려 백만 부 이상 팔린 그야말로 초대박 베스트셀러였거든요. 헐, 대박. 시집이 이렇게까지 팔린 건 제 기억으론 거의 처음 보는 일이었어요. 이 시집의 주인공은 바로 김용택 시인입니다. 김용택 시인은요, 섬진강 근처에서 태어나고 자란 아주 낭만적인 분이세요. 시를 보면 마치 옆집 아저씨가 말 걸듯이 아주 편안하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풀어냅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김용택 시인의 시에 공감하고 위로받았죠. 마치 별들이 그들의 슬픔을 가져가 주는 듯한 느낌이었을 거예요. 근데 말입니다. 이 시집 제목이 왜 이렇게 낭만적일까요? 어쩌면 별들이 너의 슬픔을 가져갈지도 몰라라니 듣기만 해도 마음이 간질간질하지 않나요? 이 제목은요, 미국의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의 시 눈 내리는 저녁 숲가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. 프로스트 시인은 눈 내리는 저녁 숲을 보면서 세상의 고독과 아름다움을 노래했죠. 김용택 시인은 프로스트의 시처럼 별들이 슬픔을 가져가 줄 수 있다는 그런 따뜻한 위로를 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? 이 시집이 가진 매력은 바로 공감입니다. 김용택 시인은 사랑, 이별, 그리움, 자연 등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느껴봤을 감정들을 시로 표현했어요. 그의 시를 읽다 보면 마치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집을 읽고 울고 웃고 위로받았을 겁니다. 마치 별들이 그들의 슬픔을 가져가 준 것처럼요. 자, 여러분, 오늘 밤하늘을 한번 올려다보세요. 반짝이는 별들을 보면서 여러분의 슬픔을 조용히 속삭여보세요. 어쩌면 그 별들이 여러분의 슬픔을 가져갈지도 모르잖아요. 오늘 여러분의 슬픔은 누가 가져갈까요?